야, 진짜 오랜만이다. 너 그동안 뭐하고 지냈어? 이 지집애 어떻게 연락 한번 안 할 수가 있니?
어? 미안한데 누구더라? 내 핸드폰에 번호가 저장이 안 되어 있는 것 같은데 대학교 때 같은 과였나?
진짜 섭섭하다. 어떻게 나를 까먹을 수 있어? 나 설이야, 곽설이. 우리 고등학교 때 같은 반이었잖아.
아, 그 곽설이? 그래, 진짜 오랜만이다. 그동안 잘 지냈고?
그럼 나야 잘 지냈지. 너는 어떻게 지냈어? 결혼은 했고?
음, 난 작년 가을에 결혼해서 지금 한참 신혼이야. 근데 정말 의외다. 너한테 연락이 올 줄은 몰랐어.
우리가 고등학교 이 학년 때 같은 반이었나? 일 학년 때 같은 반이었나? 난 너랑 친하다고 생각했는데 너는 아닌가 봐. 뭔가 아쉽네. 벌써 나를 다 잊어버린 거야?
우리가 이 학년 때 같은 반이었지. 내가 너를 어떻게 잊어버리겠어? 너가 반장까지 했었잖아.
그렇지. 내가 반장을 했었지. 그건 그렇고. 사실 나 얼마 안 있으면 결혼하잖아. 오랜만에 연락했다고 오해하지는 말고 너가 꼭 내 결혼식에 와줬으면 해서.
아, 결혼하는구나. 그래, 알겠어. 초대해줘서 고마워.
고맙긴. 고등학교 동창들 오랜만에 볼 수 있어서 기대된다. 아무튼 내가 조만간 다시 연락할게.
그래, 알겠어. 이 친구에게 결혼식 초대를 받고 난 뒤 저는 한동안 손발이 덜덜 떨렸습니다. 고등학교를 졸업한 지는 벌써 십 년도 넘게 지났지만 저는 단 한 번도 이 친구의 이름을 잊고 살아본 적이 없어요. 내성적인 성격을 가진 저와는 다르게 예쁘고 활발한 성격이라서 주변 사람들의 관심을 한 몸에 받았던 친구였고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같은 반이 되었었죠. 학기 초에는 잠시 친하게 지낸 적도 있지만 작은 사건 하나 때문에 저는 일 년 동안 반에서 왕따처럼 지내게 되었고 저 친구와 주변 몇몇 애들이 저를 엄청 못살게 굴었습니다. 여자들끼리 왕따 시키는 건 남자애들처럼 대놓고 때리거나 괴롭히는 방법이 아니라 은근히 제 자존심을 짓밟아 뭉개버리는 일이었어요. 체육복이나 학용품 같은 제 물건들을 빌려가서는 잊어버렸다고 하거나 다른 반 친구에게 빌려줬다고 하면서 찾을 수 없게 만들었고 돈을 뺏어가는 일도 빈번했습니다. 심지어는 같은 반인데도 불구하고 수업 시간 직전에 제 교과서를 가져가는 바람에 저만 선생님에게 혼난 적도 있어요. 친구의 괴롭힘이 점점 심해져서 담임 선생님에게 이야기한 적도 있는데 그 친구는 공부도 그런대로 잘하는 편이었고 성격도 활달한 반장이었기 때문에 선생님은 제 말을 진지하게 믿어주지 않았죠. 오히려 그 친구를 불러다가 교무실에서 삼자대면을 시켰고 적당히 악수하고 화해하라는 식으로 사건을 덮고 지나갔습니다. 그 뒤로부터 당연히 괴롭힘의 강도는 훨씬 더 심해졌고 저는 입을 다물 수밖에 없었죠. 덕분에 안 그래도 내성적이고 조용한 성격이던 저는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학교에서 있는 듯 없는 듯 기죽어서 지냈고 한때는 다른 사람들 앞에서 평범하게 말하는 것조차 힘들 정도로 후유증이 심하게 남았어요.
너네 이야기 들었어? 고등학교 같이 나온 설이라고 있잖아. 곽설이. 걔 다음 달에 결혼한대.
진짜 그런 것도 주워가는 남자가 있구나.
결혼식에 내가 찾아가서 홧김판을 놔야 하는데 걔가 잘 먹고 잘 사는 꼴을 배 아파서 어떻게 봐.
방금 나한테도 연락 와서 청첩장 주더라. 나 아직도 걔가 밀쳐서 넘어진 곳이 아파. 어떻게 나한테 결혼한다고 연락할 수가 있지? 그 뻔뻔한 불려씨가.
나 진짜 이대로는 못 넘어가겠다. 우리는 아직도 걔 때문에 힘들고 스트레스 받으며 사는데 자긴 다 까먹고 결혼식 오라고 초대를 할 수가 있어. 나 그 결혼식 갈 거야. 가서 뒤집어놔야 직성이 풀릴 것 같아.
야, 그럼 우리 이렇게 한번 해볼까?
그 친구들 세 명은 대학에서 친해졌어요. 고등학교 시절엔 다들 조용한 성격이라 서로의 존재를 모르고 지냈지만 같은 대학 다니면서 만나게 되었고 우리 모두는 한 가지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설이를 비롯한 당시 고등학교의 일진 애들한테 괴롭힘을 당하고 반에서 왕따를 당한 적이 한 번쯤은 있었다는 사실이에요. 그 무리들이 일반 학생들을 괴롭히면서 돈과 물건을 뺏고 때리고 모욕을 주는 일이 너무 흔했기 때문에 대부분의 친구들은 걔네들에게 원한 하나씩은 품고 있었거든요. 아마 자기는 즐거운 학창 시절이었으니 저희 같은 피해자들이 어떤 기분으로 지금까지 살고 있었는지 전혀 기억도 못하고 알고 싶지도 않았겠죠. 자긴 잊어버렸어도 당한 우리들은 한날 한시도 그 이름들을 잊어버린 적이 없습니다. 한때는 예쁘장하게 생긴 설이가 연예계에 데뷔하기를 바랬던 적도 있어요. 그래야 제가 그녀의 고등학교 시절을 폭로하고 사회에서 매장시켜 버릴 수 있을 거라 생각했거든요. 제가 먼저 하던 다른 친구가 먼저 폭로를 하거나 걔한테 당한 사람이 한둘이 아니니까 다 같이 한마디씩 하면 아니라고 발뺌할 수도 없었을 텐데 불행인지 다행인지 대학교 들어간 이후로는 거의 소식을 들을 수 없었고 사회생활하면서 점점 옛날의 기억도 희미해져 갔습니다. 하지만 문득문득 그때 끔찍했던 시간들이 떠오르는 날에는 하루 종일 기분도 안 좋고 나를 상처 입혔던 사람들에게 복수하고 싶다는 생각을 자주 하기도 했어요. 언젠가 살면서 한 번은 마주치겠지. 그때는 내가 통쾌하게 되갚아주겠다는 상상을 하곤 했었는데 이런 식으로 먼저 연락이 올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나 이제 다음 주면 결혼식이야. 너가 꼭 와줄 거지? 요즘 다들 바쁜지 생각보다 올 수 있는 사람이 없네.
물론 가야지. 우리가 어떤 사이인데. 나 말고도 고등학교 때 너랑 같은 반이었던 친구들이 더 있는데 그 친구들도 다 같이 갈 거야.
진짜 정말 잘 됐다. 안 그래도 사람 많이 안 올 것 같아서 걱정이었거든. 예약을 삼백 명 잡아놨는데 다들 이런저런 핑계대면서 못 온다 하더라고. 니들이라도 와준다니까 다행이다. 역시 동창만한 친구들이 없다니깐. 거기 밥 맛있는 데니까 꼭 다 같이 와서 밥 먹고 가. 알았지?
그래, 나 일부러 주말에 시간도 빼놨어. 우리 반 반장 결혼식인데 없는 시간도 만들어서 가야지.
고마워. 그날 꼭 와서 사진도 같이 찍자. 십 년 만에 보는데 얼굴 안 까먹었지?
그래, 다음 주에 보자.
그렇게 저는 친구들과 함께 넷이서 설이의 결혼식이 열리는 예식장으로 찾아갔습니다. 신부 대기실에서 한껏 드레스를 차려입은 설이와 함께 사진도 찍고 마음에도 없는 축하 인사를 전했어요. 설이는 우리들을 전혀 못 알아보는 눈치였지만 고등학교 때 동창이었다고 하니까 억지로 웃으면서 반갑게 맞이해주더라고요. 오죽 찾아올 사람이 없었으면 우리한테까지 연락을 했을까 싶었지만 일단 오늘은 하객으로 축하해주러 온 거라 다들 덕담을 주고 받았습니다. 멀끔하게 잘생긴 신랑 얼굴도 보고 식이 끝나고 친구들 올라와서 사진 찍으라고 할 때 저희 넷이 다 같이 올라가서 사진도 같이 찍었어요. 피로 현장에서 밥까지 야무지게 먹고 나름대로 즐거운 하루를 보냈습니다. 딱 한 가지, 저희가 계획했던 복수는 전날부터 미리 준비해간 축의금 봉투를 동창인 설이에게 준 것이 아니라 신랑 쪽으로 제출했습니다. 그 안에는 저희가 주는 축의금 오만 원과 며칠 전부터 정성 들여 쓴 편지가 들어있었죠. 반드시 신랑 혹은 신랑 측 부모님에게 전달해달라는 메모를 적어두었고 그 효과가 나타났는지 하루 만에 다시 친구에게서 연락이 오더라고요.
야, 너희들 진짜 미쳤어? 너네 내 결혼식에 뭐하러 온 거야?
너가 청첩장을 보냈으니까 갔지. 왜? 내가 준 축의금의 액수가 적었니?
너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가 있어? 우리 친구 아니었어?
친구, 우리가 한 번도 친구였던 적이 있나? 너가 나한테 뺏어간 돈만 삼십만 원은 되겠다. 혹시 축의금이 모자라면 내가 고등학교 때 미리 줬다고 생각해.
내가 너한테 돈 좀 빌린 것 때문에 이러는 거야? 아무튼 너희들 그거 장난이라고 빨리 이야기 좀 해줘. 시부모님들이 이혼하라고 난리야. 시아버님 되실 분이 교육감 선거에도 나가신 분인데 너가 이러면 내가 뭐가 되니?
장난은 무슨 장난? 너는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장난이라고 하더라? 돈을 뺏은 것도 장난이고 애들 때린 것도 너한테는 전부 장난이지? 걔네들은 아직도 그때 생각만 하면 자다가도 벌떡벌떡 일어나. 마음 같아서는 결혼식장에서 깽판 치고 싶었는데 어르신들 봐서 참은 거야. 앞으로는 우리가 연락할 일 없을 거고 인생 착하게 살아라. 저희 네 사람이 신랑 측에 전달한 축의금 봉투 안에는 고등학교 시절 설이가 저희에게 했던 수많은 악행들이 빼곡하게 적혀 있었습니다. 혹시나 믿지 않을까봐 같은 학교를 나왔다는 졸업증명서까지 출력해서 넣었고 우리가 어떻게 폭행을 당했고 얼마나 많은 금품을 갈취당했는지 기억나는 대로 상세하게 적었어요. 모범생인 척 뒤로 호박씨 까면서 술과 담배를 하고 옆 학교 남자애들 만나서 놀던 이야기까지 설이는 기억하지도 못할 과거의 모든 사실들을 다 고발하는 내용의 편지였죠. 친구들 중 한 명이 옛날 이메일을 뒤져서 그 시절을 증명할 수 있는 사진들을 찾아냈고 그 사진들까지 다 출력해서 편지에 넣었습니다. 저희는 전혀 모르고 있었지만 신랑 측 부모 두 분 모두 교육자 출신 집안이었고 그 편지를 받아보시고는 집안 망신이라며 당장 결혼은 없던 일로 하자고 호통을 치셨다네요.
교육감 선거에 또 나가실 생각인 것 같은데 집안에 학교폭력 전과가 있는 며느리가 들어오면 참 볼만하겠구나 싶더라고요. 결국 제 친구는 신혼여행 비행기도 타보지 못하고 이혼하게 되었습니다. 정확하게 이야기하자면 혼인신고조차도 하지 못했으니 파혼이라 하는 게 맞는 말이겠죠? 그 뒤로도 몇 번 더 설이에게 연락이 왔었지만 전부 답장하지 않았어요. 결혼식에 갔던 친구들 모두 그녀를 차단했고 앞으로 어떤 연락도 받을 생각이 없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십 년 전 일로 파혼까지 시킨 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하실 수도 있는데 저희는 지난 십 년 동안 발 뻗고 편하게 살지 못했어요. 같은 반 친구를 때리고 괴롭혔던 그 친구는 지금까지 아무 죄책감 없이 편하게 살다가 본인이 했던 행동을 다 잊어버리고 뻔뻔하게 연락했다는 게 너무 화가 납니다. 차라리 청첩장을 주기 전에 본인 잘못을 뉘우치고 진심으로 미안하다는 연락을 먼저 했더라면 지난 과거를 다 용서해줄 수는 없더라도 결혼은 축하해줄 수 있었을 거예요. 하지만 뻔뻔하게 웃으며 우린 친했잖아 같은 소리를 어떻게 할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 죄를 지었으면 벌을 받아야 하고 십 년이 아니라 이십 년이 지난 상황이더라도 저는 절대 그 이름 석자를 잊지 않고 있었을 거예요. 아직도 티비에 뉴스를 보다가 중학생, 고등학생 친구들 사이에 서로 괴롭히고 차마 입에 담을 수조차 없는 나쁜 짓을 저지르는 친구들을 보면 제 학창시절이 떠오르면서 괴로워요. 그런 사람들은 모두 언젠간 반드시 벌을 받았으면 좋겠고 피해자가 괴로워하고 가해자가 행복하게 잘 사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어요. 전 제가 저지른 일에 전혀 후회 없고 똑같은 상황이 주어진다고 해도 한 번 더 복수할 거예요. 기억해. 내가 평생 너 지켜보고 있을 거야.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